왁타버스 팬츠들을 위한 코너 주간왁물원 인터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간왁물원에서 보신 손님은 왁타버스 맵 제작계의 거두, 수많은 고퀄리티 맵을 제작해주신 메르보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주간왁물원 애독자분들께 인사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간왁물원 애독자분들. 저는 이제 메르보라고 하고요. 왁타버스에서 이제 한 3년 정도 맵 제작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왁타버스 공통 질문으로 인터뷰 시작해볼까 합니다. 2022년도부터 맵 제작으로 참여하신 경력을 가지고 계신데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메르보님께서 왁타버스를 입문하시게 된 계기나 영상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유튜브 펜치를 좀 오래 했는데 2016년일 거거든요. 아마 왁구님 오버워치 영상을 보면서 저도 이제 다른 분들이랑 비슷하게 입문을 해가지고 이제 마크 영상, 노가리 영상 이런 것들 위주로 유튜브로 좀 계속 챙겨봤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생방송을 보게 된 건 이세돌 분들 생방 시작하시면서 저도 이제 생방 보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이제 이세돌 분들 안 계실 때 왁구님 방송 한 번씩 보다가 상황극 보다가 이제 왁구님 방송을 아예 정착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 <laughs>
저랑 되게 비슷해서 공감대가 많이 되게 생기는 느낌이 드는데, 그렇다면 입문하신 이후로 가장 재밌게 보신 왁타버스 영상에 대해서도 여쭤봐도 될까요?
근데 사실 입문하고 나서는 영상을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생방으로 봐서. 그래도 저는 이제 제일 좋아하는 콘텐츠는 이제 상황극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입문한 이후에도 좀 재밌는 상황극들 많이 있었어서, 특히 제가 좀 참가했던 이제 그 우왕리 상황극이 있었거든요. 그거 엄청 좋아합니다.
아, 우왕리, 네.
네.
근데 조금 새로운 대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게, 보통 참여하신 작품이 재밌다고는 말씀을 잘 안 하시거든요. 뭐 힘들었다? 그런 후기에 관련된 얘기를 하시는데 재밌다고 하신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사실 원래도 상황극을 되게 좋아했어서 상황극으로 사실 맵제작을 시작을 했거든요. 저도 제대로 시작을 한 거는. 근데 이제 좀 항상 좀 이렇게 좀 무거운 분위기 작품들을 했었었어요. 그래서 실종이라던가 더콜이라던가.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우왕리가 되게 까르르 웃는 분위기의 개그 상콘이었어서 그때 또 거의 마지막 상콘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다 보니까 되게 이제 마지막이라는 느낌으로 즐겁게 했었고, 그때 그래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아, 맞죠, 맞죠.
그런 제가 항상 유튜브로 보던 상콘을 제가 한 것 같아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메르보님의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와꾸형의 노가리에서 시작된 VR챗 농사 콘텐츠 있죠?
네네.
아라포 직접 제작하셨잖아요. 아무래도 그림판과 와꾸형의 해조로 맵을 구체화하는데 조금 어려움도 있었을 거고 도움이 됐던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가장 신경 쓰셔서 구현하신 부분은 어떤 건지에 대해 여쭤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제 왁구님이 항상 이제 그림판으로 이렇게 가볍게 기획을 해서 주시고 그걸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아라포 같은 경우는 특히 좀 컨텐츠의 양이 많다 보니까 직접 기획을 해야 되는 부분이 좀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왁구님이 맵 의뢰를 맡기실 때는 이렇게 좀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이 있고 드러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드러나는 부분을 일단 100% 지키는 거, 그리고 드러나지 않는 부분을 생각해 보는 거. 왜 이런 기획이 나왔을까? 왜 이렇게 하자고 하셨을까? 생각해 보는 게 있었고, 아라포 같은 경우는 초기 이제 베타 버전 진행하면서 고맨분들이 일하는 거, 그리고 고맨분들과 그 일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노가리를 하는, 왁구님 직접 또 노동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났다 보니까 약간 팰월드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만드시다 보면은 아까 말씀해 주셨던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왁구청이 설명해 주시는.
네네.
그러면은 메르보님의 생각도 들어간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이제 아라포를 만드시면서 요런 노림수를 만들었는데 요런 노림수가 방송에 나타나서 좋았다 하는 게 있었나요?
사실은 아라포 같은 경우는 약간 퍼즐 게임에 가까운 맵이긴 했어요.
네.
이게 자유도가 높은 컨텐츠라기보다는 어떤 루트를 따라서 컨텐츠를 진행하고 엔딩까지 보는 그 느낌이었어가지고 원했던 leveling이나 인원수 들어오는 것들, 그리고 끝나는 타이밍 이런 것들이 좀 원하는 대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빨리 끝나긴 했어서 그런 것들은 아쉽긴 했지만 어쨌거나 기획했던 부분들, 특히 이제 마지막에 엔딩으로 불꽃놀이 보고 이런 장면들까지 원하는 그림이 나와줬어가지고 그런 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맵 제작 능력이 정말 좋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알기로는 프로그래밍 전공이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현직자로 계신다고 저희는 알고 있는데 맞을까요?
네네, 맞습니다.
프로그래밍이라는 어떻게 보면 정말 전문적인 영역에서 그렇게 일하시는 게 대단하신 것 같은데 이런 맵 제작 능력을 가지게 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꿀팁 하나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결국에는 저는 좀 시기를 잘 타고 나서 맵 제작을 시작을 좀 좋은 시기에 한 것 같아요. 이제 맵 의뢰 주신 것도 많았고 조금 실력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는 시기에 제작을 많이 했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좀 되게 많은 맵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제가 세보니까 지금 올해까지 한 46개 정도 이제 왁구님 맵만 세면 그 정도 나오는데, 그래서 결국은 경험이 가장 중요한데, 저는 이제 왁구님 덕분에 왁구님 맵을 좀 많이 만들었거든요.
<gasps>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왁구님이 어떤 식으로 기획을 좀 하시고 또 만든 걸 보고 어떤 식으로 피드백 하시는지를 좀 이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좀 많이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많이 누적되다 보니까 지금 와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결국은 왁구님과 많은 경험을 쌓은 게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
네.
그래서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왁타버스의 다양한 맵 제작에 힘써주고 계신데 지금까지 제작했던 맵 중에 가장 마음에 가는 것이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랑 애정이 가는 게 다른데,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작년 인기투표 맵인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되게 짧은 기간 동안 제작을 했거든요. 아마 1주 정도밖에 시간이 없었고, 근데 빠르게 제작이 들어간 상태에서 좀 원하던 퀄리티도 되게 잘 나와줬고, 당시 이제 아프리카로 왁구님이 처음 복귀하시는 시범 콘텐츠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은 시청자분들이 와주셨었는데, 와주신 분들이 되게 좋게 봐주시고, 아, VRChat으로 이런 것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서 그때 되게 뿌듯하게 느꼈었고요. 근데 이제 애정이 가는 건 결국은 또라포긴 한데, 아라포 맵이 가장 애정이 가는 맵이긴 해요.
네. <laughs> 네.
사실 저는 이렇게 맵을 오랫동안 제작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이제 의뢰 맵이다 보니까 진짜 길어야 한 달? 보통은 2주나 1주 정도 안에 보통 완성을 하는 쪽이라서, 특히 또 아라포는 기획도 거의 직접 하는 부분이 많았다 보니까 그만큼 시행착오도 많았고 좀 힘들게도 많이 힘들었고 오래 개발도 하다 보니까 애정도 많이 가고 좀 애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반대 질문도 조심스럽게 드려볼게요. 만들고 나서 조금 아쉬웠던 맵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이게 아쉬운 맵은 다 항상 있는데 결국은 아쉬움의 크기로 보자면 또 아라포만한 게 없긴 합니다. 아라포는 일정이 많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좀 일정이 많이 부족했어요. 이게 아무래도 너무 길게 가져갈 수 없다 보니까. 그래서 막판에 좀 스퍼트로 제작이 들어갔었는데 그때 좀 시간적으로 챙기지 못한 완성도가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펙트라던가 사운드라던가 아니면 좀 연출적인 거라던가. 그래서 또 아니 혹은 레벨 디자인도 좀 이렇게 좀 분산했으면 좀 더 오랫동안 재밌게 했겠는데 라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좀 이제 아쉬웠다 싶은 부분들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진행해보면서 확실히 아라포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러면 애증인가요?
애증이죠, 애증. 네.
<laughs> 여기까지 준비한 질문은 모두 끝이 났는데요.
네네.
인터뷰 끝내기 전 마지막으로 왁타버스에서 대해 말해보는 시간을 조금 가져볼까 합니다. 오글거리는 질문이긴 하지만 나에게 왁타버스는 어떤 의미인지 진심을 담아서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저는 이렇게 좀 왁타버스 전후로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삶도 그렇고 일상도 그렇고. 그전에는 되게 항상 이렇게 새로운 것들 찾아다니고 항상 좀 방황하는 시기가 많았는데 왁타버스에 입문하고 나서는 그런 시기들이 많이 정리되고 항상 새로운 이벤트들 그리고 새로운 할 것들이 있는 왁타버스에서 몸담고 있는 걸 항상 안정적이고 즐겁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왁타버스는 제2의 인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왁타버스는 제2의 인생이다. 메르보님의 말씀을 듣고 인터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오늘 인터뷰 정말 고생하셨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맵 만드는 뚫기 메르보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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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